얘들아, 안녕.
안녕.
어우, 쟨 진짜 성목인데. 어, 에이, 나 혼자 막을게.
싫어.
혼자 뒤져 거기서. 안 도와줄 거야.
여기야.
좆됐다, 이거 씨다.
목소리가 완전 포비인데? 진짜 목소리야?
너 집 없지?
조용히 하라 했다.
북극의 얼음이 녹으면 포비집이 사라져.
오케이, 샀어.
어우, 음, 음, 음.
어딜 보니?
어, 성목이.
이지.
그래서 계획이 뭔데?
성목이야. 너하고 내가 게임을 이끌어가고 있어.
그래, 포비야.
레이나 잘 쏘는데 이길 수 있겠냐?
나는 마샬로 이기지. 몸샷 두 대다. 헤드. 포비야 화이팅. 우리 꼭 이기자. 어, 큰일 났다.
와, 에반데.
좆됐다, 좆됐다.
오, 오.
난 이제 시작인데 났다고?
이모츠 수고 많았어.
뭐야? 원래 목소리는 엄청 좋잖아.